제노드레곤 사용자 여러분, 저희는 여러분이 보여주신 지원과 격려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후원 덕분에 지금까지 엑세노드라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시장 유동성 제약으로 인해 추가 투자를 확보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 결과 엑세노드라곤 서비스를 유지하거나 엔에스티 상장을 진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매우 유감입니다. 광범위한 논의와 신중한 고려 끝에 다양한 대안을 모색했지만 실행 가능한 진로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엑세노 드라곤과 관련된 모든 지적 재산권 아이피와 사업 권한을 운영회사인 크립티엣에 위임하고 모든 관련 사항을 그에 따라 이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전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완료되었습니다. 이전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제노드라곤의 지적 재산권과 사업 권한을 크립텟에 위임. 이. 모든 엑세노드라곤 개발 자산 및 사용자 데이터를 크립티드로 이전합니다. 삼. 시장 참여자가 보유한 토큰을 제외한 모든 엔에스씨 토큰을 크립티드로 이전합니다. 사. 이전에 nStep에 투자한 백오만 개의 KSTA 토큰을 kstadium 파운데이션으로 반환합니다. 오. nStep 엑세노드라곤과 kstadium 파운데이션 간의 투자 관련 계약을 종료합니다. nStep은 엑세노드라곤이 kstadium과 함께한 여정에 참여하게 되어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추억을 영원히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